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앵커 문다연입니다. 오늘의 주요 경제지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3대 지수 모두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기술적 반등 그리고 기술주 반등이 있었는데요. 지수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스닥 선물지수 14,678입니다. S&P 500 지수 4,346 유지하고 있고요. 골드는 횡보하고 있습니다. 1,757이고요. 테슬라는 약보합권, 코인베이스는 5% 가까운 상승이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달러 기준으로 5만 1,000달러를 뚫는 모습입니다. 오늘의 코인 주요 암호화폐 시황도 보겠습니다. 네, 기관들이 대거 유입되면서 비트코인 5만 1,000달러를 넘겼습니다. 한화 기준으로도 6,140만 원 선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워낙 많이 오르다 보니까 점유율도 43%대를 넘는 모습입니다. 일단 이제 거래소들에서 고객 실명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업비트 상황을 보자면 오늘 12시를 기점으로 12일까지 실명 확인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어제 11시 반부터 1시간가량 서버 점검이 있었습니다. 이 시간대까지 몇몇 코인들이 엄청난 상승을 보였는데요. STP와 썬더토큰, 아하토큰이 주인공이었습니다. 각각 80%, 200% 가까운 상승을 보였는데 STP는 바이낸스에서 거래량 터져서 그렇다고 하더라도 썬더토큰, 아하토큰 같은 코인들은 업비트에서만 거래가 되는 코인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본격적으로 고객 실명 확인도 하고 여러모로 개발사 측에서 물량 정리도 하면서 설거지가 아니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나 이렇게 갑작스럽게 전고점을 뚫는 경우에는 역사적인 전고점에서 물릴 수도 있으니까 매매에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이슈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법원이 SEC 소송에 대해서 리플 보유자들의 부분적인 참여를 허용했습니다. 네, 유투데이에 따르면 SEC가 리플을 상대로 제기한 이 소송에 대해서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리플 보유자들의 개입 신청을 거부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또 법정 조언자로서는 참여를 진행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법적 문제에 대해서 소견을 낼 수 있는 정도로 참여를 할 수 있습니다. 사건 당사자는 아니고 제3자로서 소송에 가담을 하게 되는데요. 자발적으로 소견을 제출해서 재판부가 판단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정도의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증거를 제시하거나 증인을 세울 수는 없지만요. 참여를 통해서 편견을 막을 수 있는 정도로 작용을 할 것 같습니다. 올해 초에도 리플 보유자들이 법원 측에 재판 과정에 참여할 것을 허용해줘라 라고 요구했는데 거부가 됐었습니다. 그리고 6월 달이었죠. 리플 커뮤니티에서도 정부 기관에 대해서 허위 진술을 한 것 때문에 조사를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렇게 소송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목소리를 낼 수 있다, 지위를 받았다라는 것도 주목해볼 만한 점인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소송을 조금 더 팽팽하게 긴장감을 가져오고 리플 측에 좀 원활히 소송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슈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엑시인피니티 주목받는 호재가 있습니다. 네, 엑시인피니티의 개발 기업이 A16Z로부터 1.5억 달러를 조달받습니다. 인기 블록체인 게임이죠. 엑시인피니티의 개발 기업인 스카이마비스가 대형 VC인 A16Z로부터 1.5억 달러, 한화로 1,776억 원을 조달받는다고 보도가 됐습니다. 실리콘밸리의 저명 벤처 캐피털인데요. A16Z가 출자를 주도하고 이렇게 조달받은 후에는 스카이마비스의 기업 가치가 30억 달러, 한화로 3조 5,532억 원에 이를 것이다, 이렇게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까지는 A16Z 외의 투자자들은 밝혀지지 않은 상황이긴 한데요. 스카이마비스는 2018년부터 창립이 돼서 게임으로 수익을 얻는 이 모델이죠. 엑시 인피니티로 가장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여기서 엑시 인피니티 관련해서 여러 가지 자료들을 발표했습니다. 공동 설립자인 제프 절린도 지난주에 독자적인 분산형 거래소 덱스의 출시 계획도 밝혔습니다. 또 자체 토큰인 AXS죠, 엑시도 staking 그리고 초기 멤버들에게 airdrop도 본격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18.5억 달러, 한화로 약 2조 1,900억 상당의 엑시가 staking 돼 있다고 밝혀졌습니다. 엑시 인피니티 더 오를 게 있을까 싶었지만 계속해서 좀 긍정적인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또 개발사 측에서 아직까지 자신들이 목표한 로드맵에 대해서 6%가량밖에 오지 않았다. 앞으로 좀 더 성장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는데요. 계속해서 이렇게 조달을 받으면서 추가적인 발전을 이어간다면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충분히 상승 여력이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 이슈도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더리움 재단이 27일 알테어 업그레이드를 진행합니다. 네, 이더리움 재단이 공식 블로그를 통해서 알테어 비콘 체인 업그레이드를 활성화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업그레이드 시점은 한국 시간 기준으로 10월 27일 오후 7시 56분으로 전망이 되는데요. 알테어 업그레이드는 비콘 체인의 첫 하드포크입니다. 인센티브와 페널티 조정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데요. 이더리움 정말 계속해서 열일하고 있습니다. 알테어 업그레이드는 이더리움 2.0에서 핵심적인 내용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POW 작업증명 방식에서 POS, 지분증명으로 가는 핵심 골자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만 하더라도 이 POS를 향한 행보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이더리움의 런던 하드포크로 인해서 가격도 많이 상승을 했던 거 보면 이더리움 2.0으로 가는 이 로드맵 안에서 계속적인 가격 상승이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이슈까지 살펴봤습니다. 저는 잠시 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